짠! 안녕하세요. 발로뛰어티비의 마스코트 이재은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에게 손 마사지를 전문적으로 해드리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럼 오늘 마사지에 대해 알려주실 선생님을 모셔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박희재 상근비율 원장 박희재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마사지 배우러 가볼까요?
네.
먼저 부드럽게 마사지 크림을 먼저 도포하고요. 손 마사지라고 해서 손만 마사지가 들어가면은 부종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팔꿈치까지는 마사지가 꼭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팔꿈치 관절 지나서까지. 그 다음에 손목 관절은 부드럽게 관절을 자극해주고, 어깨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지금 여기 하는 거, 여기 손가락 사이사이로 이렇게 관절을 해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손가락 하나하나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마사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끝부분에는 살짝 집어주듯이 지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손바닥 집어서, 이제 손바닥은 우리 몸의 반사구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꼭꼭 지압을 해주세요. 여기가 이제 소화기계이기 때문에 여기를 많이 자극해주면은 소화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폐물을 빼주듯이 쫙 뽑아주시면 됩니다.
느낌은 어떠세요?
아플 줄 알았는데 되게 시원하고 막 가벼워진 느낌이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어, 손 마사지 말고 또 해드릴 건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다리 마사지 시원하게 푸는 거 알려드릴게요.
어, 저 오늘 치마 입었어요. 어떡하지? 정원 씨 어떠세요?
자, 그러면 다리 지압 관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리를 여기까지 한쪽씩 한번 들어보세요. 어느 쪽이 더 무거우신가요?
오른쪽이 더 무거운 것 같아요.
그럼 이쪽이 순환이 더 안 돼서 무겁기 때문에 이쪽 오른쪽 관리 먼저 들어갈게요. 먼저 무릎 관절 주변을 부드럽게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돌려서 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뼈 위에 피부를 엄지손가락 뼈로 자극해 줄 거예요. 무릎 관절부터 발목 관절까지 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손바닥 부분을 이용해서 또 무릎 관절을 풀어주고 종아리뼈 위에 피부를 자극해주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다리를 바깥쪽으로 제껴서 안쪽 무릎 부위를 엄지손가락 뼈로 풀어주고 그 밑에 종아리뼈 위에 피부를 이렇게 자극해주듯이 지압해줍니다. 다시 손바닥 이용해서 종아리뼈 위에 피부를 꼭 자극해 주시고요. 손바닥으로는 항상 두 번씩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무릎 안쪽 관절을 또 엄지손가락 뼈로 자극해서 뼈 위를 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생소한 느낌 때문에 조금 아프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이렇게 뼈 위에 피부를 자극하면은 오히려 골밀도가 높아져서 뼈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서해부를 부드럽게 손바닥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풀어주시고요.
많이 간지러워.
<laughs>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 면을 또 손바닥 뼈를 이용해서 꾹꾹 지압하듯이 눌러주시고요. 두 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허벅지 윗면도 손바닥 뼈를 이용해서 꾹 지압하듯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살짝 벌려서 허벅지 안쪽도 이렇게 손바닥 뼈를 이용해서 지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관절이 부드러워지기 위해서 고관절을 돌려드릴 거예요. 자, 다리 편안하게 놔두시고요. 자, 다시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다리를 살짝씩 들었다 놔보시겠어요? 네.
오,
많이 가벼워지셨죠?
네네. 엄청 가벼워요.
관리는 어떠셨어요?
아, 이거 진짜로 다리가 엄청 가벼워졌어요. 이거 진짜 어르신들 해드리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말만 들어서는 좀 어려우니까 지금 우리 찍은 영상 많이 보면서 배워야겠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봉사하시는 분들을 위한 교육 영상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다음엔 저도 봉사활동 꼭 참여하고 싶어요.
너무 좋죠? 다음번에 꼭 같이 해요. 약속이에요. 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어르신들에게 좀 더 전문적으로 마사지를 해드릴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발로뛰는 또 만나요.
발로뛰어티비 또 만나요.